저는 입체 기반의 설치 작업을 하고 있는 Kim Sun-youl입니다. 다양한 매체를 통해 동시대 사회에서 기술 발전과 자본 시스템이 만든 규범 속에서 주변화되는 것들을 탐구해오고 있습니다. 저의 작업은 기술과 자본이 만들어낸 환상에 종속되어 우리가 알고 있지만 잊고 살아가는 것들에 대한 관심에서 출발합니다. 우리는 기술 발전이 약속하는 유토피아적 삶 속에서 편리함을 누리며 살지만 그 편리함의 이면에서 끊임없이 발생하는 문제들에는 무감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작업은 기술과 자본이 만들어낸 표면 아래에서 잊혀진 감정, 주변화된 인간성, 그리고 보이지 않는 불균형을 시각적 언어로 드러내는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시 Trouble in Paradise에서 자본주의가 약속하는 파라다이스 뒤편에 존재하는 환경 문제와 불평등의 구조를 설치 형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 쓰나미를 이기는 방법에서는 재난마저도 상품으로 소비되는 사회의 아이러니를 기능은 사라지고 디자인적 외형만 남은 안전장비를 통해 시각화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Spot the Difference에서는 에이아이 기술이 인간의 상상력과 감각을 대체해가는 포스트 디지털 시대의 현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작업들을 통해 기술적 진보와 자본의 언어가 현실을 어떻게 주변화시키는지, 그리고 예술이 그 틈에서 어떤 균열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꾸준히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 서부전선 이상 없다는 전쟁이나 재난이 더 이상 예외적인 사건이 아니라 하루에도 수없이 소비되는 이미지와 컨텐츠로 변해버린 현실에서 출발했습니다. 저는 이 전시를 통해 재난이 기술과 자본의 언어 속에서 어떻게 상품화되는가를 탐구했습니다. 전시는 가상의 군수기업 카타스트로테크 솔루션즈의 다섯 가지 핵심 기술을 소개하는 팝업 스토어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씨티에스는 겉으로는 위기 대응과 안전을 위한 기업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재난을 통해 감정을 수집하고 그것을 이윤으로 전환하는 시스템을 상징합니다. 관객은 전시장에서 기술을 체험하고 기부를 통해 소비자이자 데이터 제공자로 참여하게 됩니다.
다섯 가지 기술 중 브이에스아이, 시각 충격 융합은 재난 이미지의 반복 노출을 통해 감정을 무감각하게 만드는 장치이며, 이에스디, 감정 감시 드론은 얼굴 표정을 인식해 감정을 시각화함으로써 감시와 통제의 구조를 드러냅니다. 에스씨씨, 세이프 코인 전환은 기부가 실제 코인으로 전환되는 시스템으로 재난조차 거래 가능한 행위로 포섭되는 과정을 드러냅니다. 에스엠에프, 스마일 교정 프레임은 두려움과 공포마저도 고정되어 있는 미소로 전환되는 감정의 산업화를 상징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지에스, Safe Zone Shelter는 은박담요로 만든 불안정한 구조로 안정감이 서비스처럼 소비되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전시 전체는 기술, 감정, 자본이 얽힌 재난자본주의의 시스템으로 작동하며 우리가 재난과 위기를 어떻게 감각하고 소비하는지, 그리고 기술이 그 감각을 어떻게 통제하는지를 질문합니다. 기술이 만든 안전의 언어, 그리고 감정이 자본으로 변하는 순간을 씨티에스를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작가 김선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